안녕하세요. 꿈이 있는 미래 초학 고학년 담당 임예훈입니다. 드림웨이브 하나님나라의 완성 팔 단원 삼 과 지침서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팔 단원 삼 과의 제목은 복음을 위해 선택받았어요 입니다. 읽을 말씀은 사도행전 구 장 일 절부터 구 절 말씀이며 원포인트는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의 복음을 위해 선택받았어요 입니다. 본문의 배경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울은 예수 믿는 사람에 대해 여전히 위협과 살기가 등등했습니다. 사울은 유대 지역뿐 아니라 유대 지역 밖에 있는 그리스도인까지 예루살렘으로 잡아들일 수 있는 공문을 요청하기 위해 다메섹으로 향하던 도중에 하늘로부터 내리는 강력한 빛을 만났습니다. 이 빛은 포스라는 단어로 요한복음 일 장에서 예수님을 빛으로 표현할 때 사용된 단어와 동일합니다. 이는 사울이 예수님을 만난 것을 뜻합니다. 예수님이 사울의 삶 가운데서 찾아오신 것입니다. 사울은 순간 아무것도 보지 못하게 됩니다. 예수님을 만나 예수를 주로 믿게 된 사울은 사도 바울로 거듭나게 됩니다. 사울은 자신이 진리를 알고 있으며 바른 인생을 살고 있다고 확신했습니다. 그 확신이 얼마나 강한지 사람을 죽이고도 죄의식이 없을 정도였습니다. 어둠 속에서 날뛰던 사울에게 빛이 임하자 그는 바닥에 고꾸라집니다. 이 만남을 통해 사울은 하나님의 일꾼이자 이방인의 사도로 거듭날 수 있었습니다. 이는 그의 선택과 의지에 따른 것이 아니라 오직 그를 선택하시고 사랑하셔서 세워주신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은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분의 은혜로 자신의 백성을 택하시고 복음을 전하도록 인도하십니다. 이와 같은 내용들을 기억하시면서 공과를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어서 학습 목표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의 복음을 위해 선택받은 자임을 안다. 인지적 학습 목표. 하나님의 백성은 복음을 위해 선택받았다는 책임감을 느낀다. 감성적 학습 목표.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의 복음을 위해 선택받은 자임을 기억하며 산다. 행동적 학습 목표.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웰컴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친구들과 공과를 진행하는 방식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친구들 다 함께 교재를 보도록 할게요. 오늘 웰컴 활동의 제목은 장보기 게임이에요. 교재를 보면 지금 장을 보러 마트에 왔어요. 지금 어떤 물건이 가장 필요할까요? 장바구니 안에 필요한 물건의 이름을 적거나 그림을 그려보세요.
장바구니에 담은 물건에 대해서 그럼 친구들과 한번 나눠볼까요? 이야기를? 대화를 잘 나눴나요? 필요 없는 물건을 사서 후회하지 않기 위해 물건을 고를 때 그 물건이 꼭 필요한 것인지 그 용도가 무엇인지 우리는 잘 알아야 해요. 물건 하나를 고를 때도 무슨 용도로 어떻게 사용할지 신중하게 고르듯이 하나님도 우리를 선택하신 이유가 있어요. 그렇다면 하나님은 무엇을 위해 우리를 선택하셨을까요? 하나님이 우리를 선택하신 이유를 우리 어드벤처 활동을 통해 알아가 보도록 해요. 설교 시간에 들은 말씀을 떠올리며 문제를 푸는 활동이에요. 우리 잠시 시간을 줄 테니 성경을 찾아 빈칸에 들어갈 단어를 채워보세요. 다 채웠나요? 먼저 한 사람씩 순서대로 빈칸에 어떤 단어가 들어가는지 말해보고 해당 구절을 읽도록 할게요. 틀려도 괜찮으니 자신 있게 말해보세요. 그럼 이제 선생님과 함께 답을 한번 맞춰보도록 해요. 자, 일 번 문제의 답은 대제사장이에요. 사울은 예수님의 제자들을 잡기 위해 대제사장에게 가고 있었어요. 이 번 문제의 답은 곡문이에요. 사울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잡기 위해 다메섹 여러 회당에 들어갈 곡문을 요청했어요. 삼 번 문제의 답은 빛이에요. 사울이 길을 가다가 다메섹에 가까이 이르렀을 때 하늘에서 빛이 사울을 둘러 비추었어요. 사 번 문제의 답은 오 번이에요. 자, 오 번 문제의 답은 박해예요. 땅에 엎드려져 있는 사울에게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라고 물으셨어요. 육 번 문제의 답은 시내예요. 예수님은 사울에게 일어나 성으로 들어가라고 말했어요. 그러면 사울에게 말해줄 사람이 있다고 했어요. 칠 번 문제의 답은 오예요. 사울과 함께 있던 사람들은 소리만 듣고 아무것도 보지 못했어요. 그리고 말을 하지 못하고 서 있었어요. 팔 번 문제의 답은 사흘이에요. 사울은 사흘 동안 보지도 못하고 먹지도 마시지도 못했어요. 사울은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기 위해 하나님께 선택을 받게 되었어요. 우리는 하나님의 복음을 위해 선택받은 자임을 기억하며 살아야 해요. 이제 value 활동을 통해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도 복음을 위해 선택받은 자임을 기억하기로 해요. 오늘 어드벤처 활동에서는 하나님을 찾을 때 하나님의 백성은 복음을 위해 선택받은 자라는 사실을 배웠어요. 이제 우리는 하나님의 복음을 위해 선택받은 자임을 기억하며 살아야 해요. 이 사실을 기억하며 복음을 위한 나의 몸과 마음 활동을 해볼게요. 우리는 복음을 위해 선택받은 하나님의 사람이에요. 그래서 우리의 몸과 마음은 복음을 위해 잘 사용되어야 해요. 그렇다면 실제로 손과 발과 머리와 눈과 입과 마음이 복음을 위해 어떻게 사용될 수 있을지 한번 적어보도록 할게요.
모두 적었나요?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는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기 위해 선택받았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해요. 이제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의 복음을 위해 선택받은 자임을 어떻게 기억하면서 살아갈지 encourage 활동을 통해 살펴보도록 해요. 이번 주 미션은 value에서 다짐한 복음을 위한 나의 몸과 마음을 한 주간 실천해보는 활동이에요. 한 주간 삶을 살면서 복음을 위한 나의 몸과 마음을 신체별로 어떻게 사용했는지 실천한 내용을 적고 체크해 보세요. 다음 주일 교회에 와서 어떻게 실천했는지 다 같이 이야기를 나누도록 할게요. 주일 예배의 은혜를 기억하며 예배 일기도 작성해 보세요. 그럼 이제 기도하고 팔 단원 삼 과 공과 공부를 마치도록 할게요. 이렇게 팔 단원 삼 과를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팔 단원 삼 과 지침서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